냥코 캐릭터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설명해주는 냥코 역사 읽어준 남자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것은 냥코 지뢰 캐릭터의 대명사 지룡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룡 소돔은 떠인지역 맷집 100% 확정 날려버린다 효과와 밀치기 무시 능력을 가진 장사거리 딜탱 포지션의 캐릭터입니다. 3단 진화 시 체력, 이동속도, 사거리가 증가하고 공격속도가 감소합니다. 50렙 기준 187,650의 체력과 9669의 DPS를 가지는 장사거리 딜탱 포지션의 캐릭터입니다. 본능 시 체력과 DPS가 각각 225,180과 11,602로 증가하며 고대 중대항 추가와 30% 확률 공격력 다운 효과, 고대 저주 무시 능력이 추가됩니다. 지룡 소돔이 소속된 드래곤 엠페러스 시리즈는 최초의 ultra super rare인 고양이 루가와 다이너마이트 군단, 사이버아건 갤럭시걸즈, 초한수 바사르즈의 뒤를 이어 다섯 번째로 출시된 뽑기 시리즈입니다. 당시에는 삼진이 없던 시절이라 시리즈 특성상 기본 스탯이 우수하던 드엠 시리즈들이 고평가를 받았었습니다. 그럼에도 지룡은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였는데 출시 당시 기준으로 사실상 유일하게 실전성이 있던 딜탱 스펙을 지녔음에도 너무 느린 이속과 비싼 코스트 탓에 실전에서 쓰기 힘들다는 평이 주를 이뤘습니다. 거기에 바로 다음 업데이트로 냥꼬북이 추가되어 사실상 유일하던 딜탱 포지션이라는 이점마저 잃어버렸습니다. 그나마 광란새 상대로는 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광란새 잘 잡는다 도르 하나로 명맥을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지룡은 앞서 이야기했듯이 너무 비싼 코스트와 느린 이동속도 때문에 실전에서 사용하기 어려운 캐릭터였습니다. 이동속도가 느리면 라인 합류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지룡이 라인에 합류할 때쯤이면 이미 게임이 끝나 있는 경우도 다반수였습니다. 거기에 코스트도 비싸 뽑는 데까지의 속도도 느려 지룡의 라인 합류 속도는 더욱 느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점을 제외하고도 지룡의 문제점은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지룡은 단단한 기본 스탯과 맷집, 밀치기 효과를 활용하여 아군을 보호해주는 딜탱 포지션으로 굴려야 하지만 사거리가 390이 넘어가기 때문에 아군을 보호해주는 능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딜탱의 사거리가 길면 딜탱이 고기방패나 양산 딜러를 지켜주지 못하고 장사거리 딜러 포지션의 아군과 적 사이의 간격이 좁아지기에 딜탱이 넉백이라도 한다면 아군 딜러가 공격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거리가 길면 차라리 딜탱이 빠르게 적에게 접근하여 먼저 맞아준 역할이라도 수행하면 모르겠지만 지룡의 이동속도는 삼진을 해도 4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보통은 아군 딜러들이 지룡보다 앞서 나가게 됩니다. 앞선 이유들로 딜탱은 사거리가 무조건 짧아야 좋은데 지룡은 사거리가 길다 보니 스탯과 포지션이 서로 맞지 않아 이도저도 아닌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룡의 사거리가 길어서 그런지 기본 스탯이 타 딜탱들에 비해 떨어지는 것도 문제점입니다. 당장의 코스트가 2배 가까이 차이나는 고양이 머신과 비교해도 모든 스탯이 떨어지며 지룡의 완벽한 상위 호환인 카이와 비교하면 모든 면에서 지룡이 떨어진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딜탱으로 굴리자니 스탯상 포지션과 어울리지 않고 장사거리 딜러로 굴리자니 더 좋은 애들이 널렸으니 지룡이 취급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지룡이 안 좋은 이유를 종합하여 나열한다면 비싼 코스트와 느린 이속, 스탯과 포지션의 불협화음, 상위 호환 캐릭터의 존재를 이유로 들 수 있겠네요. 지룡이 안 좋다는 이미지가 유저들 사이에서 널리 퍼져서 그런지 냥코에서 약팔이로 가장 자주 언급되는 캐릭터 중 하나가 지룡입니다. 커뮤니티에서 지룡을 뽑았다는 인증을 하면 황제, 겔주, 각해라 부르면서 위로하는 경우도 많으며 지룡이 좋냐는 질문에는 무조건 반사로 각해라 부르짖는 유저들도 생겼습니다. 하도 지룡 관련해서 뇌절 약팔이가 많다 보니 한국 초급난도와 엮어 뇌절밈이라고 배척한 사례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뽑았다 하면 모두에게 웃음을 주는 유일신 지룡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룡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평가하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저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